우리는 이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그러면 예수님을 누가 죽였냐, 이제 누가 죽이게 됐냐라고 물을 때 예수님의 그 죽으심에는 여러 사람들이 다 얽혀 있죠. 우리는 제자들이 예수님을 부인했던 이야기, 또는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았기 때문에 이제 예수님 쪽에서의 그런 사람들이 연루된 사람들이 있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지난 이번 주에 계속 보지만 예수님을 이제 오늘도 넘겨주는 대제사장과 또 장로들과 서기관들이라는 그 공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이제 죽음으로 몰아가기도 했고, 또 예수님을 이제 죽이라고 소리쳤던 그 수많은 유대의 군중들도 있습니다. 근데 사실 오늘 본문의 말씀에는 이제 그런 것들이 다 원인이 돼서 빌라도 앞에 서게 됐을 때 그 빌라도가 묻죠. 오늘 2절에 보니까 빌라도가 묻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여러분 밑에를 보지 말고 예수님을 향해서 빌라도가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물었어요. 예수님 뭐라고 대답하셔야 돼? 내가 유대인의 왕이냐 그랬더니 예수님이 네 말이 옳도다. 그러니까 이제 이거 가지고 영어 성경으로는 you have said so, 네가 그렇게 말했다. 내가 말한 게 아니라 네가 말했다. 빌라도가 말해. 네가 유대인의 왕이 물었으니까 네가 말하지 않았냐. 그러니까 나는 내가 말하지 않았. 이렇게 또 설명하는 많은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예수님은 유대인의 왕이라고 한 적이 없고 빌라도가 네가 말하지 않았냐 이렇게 얘기하지만 이 얘기는 뭐예요? 그래, 내가 유대인의 왕이야. 이렇게 대답을 하신 거예요. 마태, 마가, 누가 복음에 다 나옵니다. 이 얘기를. 그러면 어떻게 보면 예수님이 피하실 수도 있었는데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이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여러분 그 당시 예수님 유대인의 왕이 아니에요. 유대인의 왕이 그 당시 유대 왕이 있어요 없어요? 있었어. 근데 예수님이 내가 유대인의 왕이야 라고 지금 대답하신 게 되니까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 달리실 때 그 죄패에 뭐라고 써 있다 그랬어요? 유대인의 왕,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 그 놀림이 아니라 그게 죄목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린 게 십자가는 아무나 달린다 그러지 않았잖아요. 십자가는 크게 두 종류의 사람이 달립니다. 도망친 노예, 도망친 노예. 두 번째는 반란범들. 반란. 오늘 여기 그 얘기가 또 나오잖아요. 7절에 민란을 꾸미고 그 민란 중에 살인하고 체포된 자 중에 바라바라 하는 사람. 이게 이제 물론 놓아주게 됐지만 그 사람 대신으로 지금 예수님이 죽으셨을 때 십자가 달려 죽었다라는 이야기는 예수님을 지금 뭐의 죄목으로 죽인 거냐면 반란범으로 죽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십자가 달릴 때 옆에 두 강도가 그냥 도둑질하던 강도가 아니에요. 그냥 요즘 우리 깡패가 도둑질하듯이 남의 가난하니까 남의 집 담 넘어갔다가 잡힌 그런 강도가 아니라 바라바랑 같은 그 부류라고 한다면 그건 역모라는 거죠. 반란범. 반란이란 다른 게 아닙니다. 지금의 어떤 그 체제, 지금의 어떤 그 왕 대신에 다른 임금, 그걸 이제 내세운다 그럴 때 이제 그게 역모고 반란이 되는데, 예수님을 그렇게 물었을 때 예수님이 나 아니야. 아, 나는 세상에 그냥 이렇게 사람에게 복을 주고 또 이렇게 편하게 하려고 왔지 내가 유대인의 왕이야. 왕 아니야. 이랬으면은 이 문제가 끝날 수 있었는데 예수님이 내가 유대인의 왕 이 얘기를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그러니까 예수님은 우리가 이 말씀 안에서 예수님은 그러니까 스스로를 누구라고 생각하신 거냐면 유대인의 왕. 여러분 성경에 그래서 하나님은 처음부터 끝까지 왕이시나. 예수님도 결국 그 이유 때문에 그 이유. 무슨 제자들이 팔아넘겨서라든지 오늘 여기 대제사장과 이 사람들은 예수님 죽일 때 예수님이 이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진 않은 거야. 다만 시기심 때문에. 왜냐하면 사람들의 어떤 모든 관심이나 이런 것들이 자기들에게 집중돼야 되는데 자기들이 아니라 어서 저 나사렛 그 촌구석에서 나온 듣보잡 저 예수라는 게 다니면 사람들이 막 몰려다니까 그게 배가 아픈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보면 10절에 이는 그가 대제사장들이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앎이라. 그러니까 시기라는 거는 그 배합하는 거, 남 잘 되는 거 배합하는 그런 이유로 넘겨줬다. 근데 저는 오늘 말씀에 그 빌라도는, 여러분 우리가 사도신경을 이제 고백하다 보면 예수님을 누가 죽인 거로 나와요? 빌라도가 죽인.
빌라도가 죽인 거로 나오는데 어떻게 보면 나는 역사상 제일 억울한 사람이 빌라도야. 빌라도는 처음에 예수님을 죽이려고 그랬어요? 안 죽이려고 그랬어요? 안 죽이려고 그랬어. 빌라도는 안 죽이려고 그랬어요. 어떻게 보면 나중에 진짜 빌라도가 아니 그럼 예수님이 아니라고 그랬으면은 얘기가 될 텐데 예수님 당신이 그렇다고 얘기하는 바람에 저들이 이렇게 막 공격적으로 나와가지고 나도 어쩔 수 없이 그랬다. 사람들이 다 그러니까. 그러면서 나중에 보면 협박도 하잖아요. 이 그 유대 군주. 당신이 만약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않으면은 뭐 당신이 이제 그 황제의 어떤 그런 신하가 아닌 걸로 우리가 그 고소하겠다. 막 이런 협박도 하고 그러니까 아, 그래, 그래, 알았어. 게다가 지금 유대인의 그 대제사장, 장로, 서기관 이런 사람은 공회라고 그러는데 이 사람들은 말하자면 오늘날로 말하면 뭐 국회라든지 무슨 뭐 어떤 무슨 뭐 교단 총연합회 막 이런 종교와 정치가 아우러진 그런 사람들이 다 몰려와가지고 예수를 죽이라고. 아 근데 놔주려고 그랬더니 아니라고 죽이라고. 아 그래서 나는 그냥 하라는 대로 했어. 제일 억울한 사람이 빌라도예요. 생각을 해보세요 한번. 근데 사도신경에는 다 빠졌어. 가룟 유다가 팔아서 했다든지 무슨 대제사장과 당시 서기관들이 예수를 죽이라고 그래서 죽였다든지 유대 백성들이 죽였다든지 그러지 않고 빌라도에게 권한을 십자가에 죽이고, 물론 빌라도는 그 당시 총독으로서 어떤 그 나라에서 벌어지는 이 반란과 관계된 재판의 그 오늘날로 말하면 판사격이에요. 판사. 재판을 땅땅땅 두드리고 사형 판결을 두드립니다. 아 근데 가만히 그 상황을 보면 빌라도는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어요. 왜? 말하자면 지금 대제사장과 이 사람들은 예수님은 피고인이야. 피고인을 이제 대제사장과 이 사람 고소인이죠. 말하자면 오늘날 재판에서 그 사람들이 검사거든요. 검사가 죄를 얘 죽이라고 사형언도. 그랬더니 판사였던 빌라도가 아 이거 죄가 없는 것 같은데 아니라고 지금 막 죽이라고. 그래가지고 아 그러면 그래 사형.
그랬는데 역사 속에 이 빌라도는 어떻게 보면 예수님을 죽인 사람으로 나머지 사람들은 여기 대제사장 이름이 누구예요? 물론 찾아가면 뭐 안나스 뭐 이런 사람들 이름이 굳이 나오지만 몰라. 그때 장로들이 누군데? 서기관이 누구야? 몰라요. 이때 주동자도 있을 거 아니야? 몰라. 다만 빌라도만 남았어. 제일 억울하다고 난 생각해요. 고난주간이 되면 야, 빌라도. 어? 근데 그럼 빌라도의 잘못이 뭐예요? 빌라도가 잘못된 게 뭐예요? 예수님 물론 사형 선고 내렸다. 아니 근데 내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니까요 지금. 막 그 분위기가 협박이 돼가지고 만약에 아니라 그러면 다 들고 일어날 판이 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내렸는데 여기 15절 말씀에 보면 이유가 나와요. 이유가 우리 보니까 빌라도가 무리에게 뭐를 주고자 하여? 만족을 주고자. 이게 죄예요? 이게 죄야? 굳이 죄를 따지자고 하면은 더 큰 죄를 범한 사람들이 좀 많아. 예수님의 죽음에 관계된. 다만 빌라도는 그 무리가 그러니까 그래 알았어. 그래서 만족을 주자고 그냥 그래 넘겨줘. 그 만족을 주고자 했던 우리가 볼 때는 별거 아닌 것 같았던 그 죄가 가고오는 모든 역사, 기독교가 존재하는 한 이 빌라도 얘기는 왜 우리가 사도신경을 고백하니까 예수님을 죽인 사람으로 기록이 돼요. 실제로 예수님 그 몸에다가 창으로 꽂고 못을 박은 사람들도 있죠. 그 사람들이 죽였다고도 그럴 수도 있는데 정작 빌라도만 예수님을 죽인 걸로 나오는데 그럼 빌라도의 잘못이 뭐냐? 만족을 주고자 해요. 그 어처구니 없잖아요. 여러분이 한번 입장을 바꿔서 빌라도가 됐다 생각해요. 내가 볼 때 제일 역사상에 억울한 사람 중에 하나가 빌라도야. 난 만족을 주고자 했어. 사람들, 니들이 다 거짓말 증거를 해가지고, 고소했고, 거짓말 증인들 다 불러와가지고, 내가 처음에 놔주려고 그러니까 협박을 하고, 그리고 내가 유대인이야? 나는 로마 사람이야. 니네들의 지도자를 다 죽이라 그러는데, 난 놔주려고 그랬어. 몇 번이나. 내가 뭔 죄가 있어. 이렇게 항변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결국 빌라도가 죽인 거예요. 여러분, 저는 이 말씀 앞에서 빌라도 이야기를 보면서 우리가 역사 속에 한 페이지도 우리로 써가는 거예요.
우리도 우리들의 인생길 가운데 우리가 지금 2022년 4월이라는 이 시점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우리도 어떻게 보면 역사의 한 현장을 살아갑니다. 우리들의 훗날의 어떤 역사 속에 지금부터 10년, 100년 흐른 후에 과거 2022년 4월달 그때 그 사람들에 대한 평가가 달라질 수 있어요. 그게 이제 우리가 역사의식을 갖는다는 거죠. 역사. 우리가 때로는 어떤 이렇게 흘러가는 대로 살다 보면 그 안에서는 뭐가 옳고 그름이 옳은지를 몰라. 다 옳은 거죠. 근데 많은 시간이 흐른 후에 어떻게 보면 이제 객관화되는 거예요. 저는 어린아이와 어른의 차이는, 어린아이는 그냥 나나 세상이나 다 같은 거야, 그냥. 그러니까 그래서 여러분 아이들이 큰다 그럴 때 대소변을 못 가리는 거, 저거 대변 버리는 거, 저거 이거 구분이 안 되는, 세상과 내가 이게 구분이 안 돼서 그냥 사는 거는요, 그건 어린애들의 특징. 근데 조금 자라면 대소변을 구분하죠. 그리고 나와 상대방을 구분을 합니다. 이제 더 자라면 어떤 모든 세상에서 벌어지는 일을 어떤 역사의식을 가지고 보게 되면, 만약에 빌라도가 어떤 역사의식을 가졌다면 아무리 주변에서 막 그랬어도 이건 내가 내 일이 아니야. 예수는 무죄야. 니들이 죽이고 싶으면 니들이 알아서 해. 이렇게 그 거부권을 행사한다든지, 아니면 이제 여기를 마무리했어야 되는데 그냥 만족을 주고자 했어. 빌라도의 죄가 뭐야? 만족을 주고자 한 것밖에 없어. 도둑질을 해서 살인을 했어. 뭐를 했어? 그냥 사람들에게 기분 만족시켜주는 그 일이 어떻게 보면 가고오는 모든 범죄자들 중에 최고의 그 범죄자로 예수님 죽인 대표적인 사람으로 기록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 죄는 어처구니 없게도 만족을 주고자 하여가 죄목이 됐어요. 저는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들도 그 역사의식을 가져야 된다. 역사의식. 이런 얘기가 많아요. 일제강점기 때 수많은 처음에 이 정말 일제 협력하지 않고 나름 나라 독립을 위해서 애썼던 또는 뭐 그런 많은 사람 나중에 다 변절하거든요.
변절하고 나중에 이제 당신을 변절했냐 그럴 때 뭐라고 그러냐면 그냥 이대로 계속 갈 줄로 알았대요. 이대로 계속 갈 줄 알았지 우리가 어떻게 나라가 독립될 줄 알았냐고. 우리나라 망해서 그냥 이대로 계속 갈 줄 알았는데 나라 독립될 줄 알았으면 내가 안 그랬지. 이 얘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현실 물결 따라 가는 거야. 물결 따라 가는 게 그냥 굳이 괜히 불편한 얘기해서 사람들 복잡하게 피해도 보고 또 그러잖아요. 만약에 빌라도가 풀어주면은 유대인들이 내가 로마 황제한테 가가지고 다 이를 거야 막 이러니까 아 그래, 아 피곤해, 아 알아서 알아서. 어떻게 보면 그게 죄냐? 성경은 그게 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날 사실은요, 지금 재판정에서 많은 사람들 땅땅땅 때리는 그 대법원 판사들 또는 무슨 거기에 관계된 이 법에 관계된 사람들 어떻게 보면 정말 전형적인 죄인들이 될 수도 있어요. 여러 가지 이유로 변명을 하죠. 여기 지금 대제사장과 이들이 자기들은 뭐 예수님이 어떤 사람들에게 정말 이렇게 위협하게 만드는 어떤 나쁜 인간으로 아마 그들에게 보였을지 모르지만 빌라도가 볼 때도 보인 거예요. 객관화시키면 다 보여요. 우리가 그 안에 들어가면 자기가 미쳐 날뛰게 되면 그게 뭔 일인지를 모르지만 한 발만 뛰어보면 자기가 왜 저러는지. 빌라도는 대제사장과 서기관 장로들이 왜 그러는지를 알았어요. 왜 그런다는 거예요? 시기심 때문에. 그리고 결국 그 뒤에는 그 두려움 때문에. 어떻게 보면 대제사장, 서기관, 장로들은 그 당시 종교 최고 지도자들이고 어떻게 보면 그 유대인들의 어떤 대표격이면 두려움이 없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들이 이 일을 하는 것 속에 시기심, 두려움 이런 거예요. 이런 거. 무슨 정당한 그런 이유가 아니라 내세운 건 정당하지만 속 근원을 보면 시기심과 이 시기심을 알아본 사람이 빌라도가 알아보잖아요. 그죠? 저것들이 시기심 때문에 저러는 거죠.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겉으로 포장된 모습과 겉으로 하는 말과 그 사람의 속 내면 그거를 한 발만 띄워보면요 보여. 무슨 여기 빌라도가 대제사장의 무슨 심리를 심리학을 공부해가지고 알아본 게 아니라 한 발만 뛰어보면 눈치가 있잖아요, 사람들이 눈치가. 여러분도 아마 이렇게 보면 근데 이제 대충 잘못 때리면 이제 문제도 되지만 딱 보면 제가 왜 저러는지를 대충 우리도 알아. 그거를 사람에 대해서만이 아니라 시대에 대해서. 시대에. 빌라도는 어떻게 보면 죄가 없어요. 뭔 죄가 있어요?
근데 죄가 있다면 한마디로 자기가 역사에서 어떻게 평가될지에 대한 의식은 없어요. 그게 죄라면 죄. 만약에 자기가 역사 속에 빌라도에게 고난받고 예수님이 죽으셨다. 이 기독교가 전 세계 최고의 종교가 됐는데 어떻게 보면 이 빌라도라는 그 사람이 가고 오는 모든 정말 죄인 중에 괴수 같은 이름으로 기록될 줄 알았다면 빌라도는 무슨 수를 써서라도 안 했어요. 근데 사람들에게 만족을, 몰라, 몰라, 몰라. 뭐 불편하게 살 거 뭐 있어. 그냥 편하게, 아이, 니들 하고 싶은 거. 우리 때로 그럴 때가 있어. 아이, 몰라. 알았어. 그게 죄라는 거예요. 그게 죄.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게 때로는 그 힘든 것이, 세상은 야, 너 그렇게 해? 아, 그냥 대충 살아. 어? 아, 그렇게 하지 마, 그냥 대충 살아. 아, 넌 뭐 통뼈야? 그럴 때 그 무리의 그런 거에 만족을 주고자. 아, 그래, 그래, 알았어. 아, 내가 뭐 이런다고 뭐 세상이 달라져, 뭐 하자. 아, 그냥 알았어. 그게 죄라는 거예요. 빌라도의 죄는 그거밖에 없어요. 뭔 죄가 있어요? 빌라도가 예수님을 죽이려고 뭐 작정하고 무슨 저기 한 거, 빌라도는 놔주려고 그랬다니까요. 근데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 고난주간에 우리가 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히려 죄가 더 크다면 유대인들이겠죠. 유대인들이 몰려와서 죽이라고 했던 그 사람. 그 사람들도 말할 거야. 아니, 우린 몰랐어. 예수님이 그러신 분인지 우린 몰랐어. 여러분, 그러니까 모르는 것도 죄예요. 모르는 것도 죄예요. 꼭 그 가룟 유다의 죄만이 아니라 오늘 그런 의미에서 보면 사실은 이런 것을 우리 세상은 죄라고 그러지 않아요. 그러니까 뭐 그게 죄라 그러면 그 죄가 아니라고 보지만 우리가 역사의식 속에서 그걸 보면 죄야. 가령 그 마무리만 하겠는데요. 그러면 일제시대 그런 시절에 어떻게 보면 일본군 협력을 해가지고 협력을 해서 독립군 고소하고, 저기 있어요. 난 몰라, 나는 몰라. 아니, 내 앞가림도 어려운데 뭐 그런 일에 내가 왜 신경 써? 몰라.
여러분, 그래서 저는 하나님의 이 말씀대로 사는 것이 오늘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우리가 나가서 무슨 난 도둑질 안 했는데 거짓말 안 했어, 뭐 내가 뭐 살인을 해서 뭐가 나는 죄가 없어. 아니요. 그냥 대충 사는 것도 죄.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 좋은 게 좋은 거로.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정말 이 세상을 분별하면서 옳고 그름에 바르게 바르게 알려고 힘써야 되고 분별력을 가지고 살아서 지금부터 10년, 수십 년이 흘러서 오늘 이 2022년을 되돌아봐도 아, 그때 사람들은 다 그게 아니라고 정말 그럴 때, 아니면 또는 사람을 다 그런다고 할 때 그게 아니라고, 이렇게 하면 안 된다. 그래서 그 물결에 휩쓸리지 않고 정말 하나님의 뜻 안에서 내가 세상을 분별하려고 힘썼노라. 그런 의식을 가져야 그것이 빌라도의 죄를 다시 범하지 않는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는요, 어려운 일. 난 그게 제일 어려운 일. 그런 다시 빌라도 입장에 가서 빌라도가 예수님을 그냥 놔줘라 할 수 없었을 거예요. 그건 어려운 일이에요. 다시 말씀드린 빌라도는 자기 목숨을 걸어야 돼. 그만큼 그 무리에게 만족을 주지 않고 옳은 길을 간다는 것은 어느 시대 어떤 상황에서든지 어렵습니다. 만약에 여러분 회사에서도 마찬가지. 회사가 다 어떤 잘못된 길로 가는데 거기서 바른 말을 했어. 잘리는 수가 있어요. 저거는 꼭 그 파토를 나, 저거는. 그래가지고 왕따가 되는 수도 있어. 그 속에서도. 근데 이제 그러니까 다 가는 대로 갔어. 나중에 문제 뻥 터지고 나면 뭐라 그래요? 왜 누구 한마디도 이거를 왜 얘기 안 했어? 그때 가서는 또 그런다고 또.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제가 그래서 이 시대를 분별하는 믿음으로 살죠. 빌라도의 죄는 분별하지 못해요. 정말 옳은 거를 끝까지 관철하지 못해요. 그냥 적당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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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타협했던 그런 그 결과가 우리가 사도신경에 그 이름이 정말 찍힌, 낙인으로 찍힌 그런 범죄자의 대표가 됐다. 그것은 내 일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오늘 우리가 빌라도의 의미를 한번 생각해 보면서 이 시대 속에 혹시 나는 빌라도 같은 죄를 짓지는 않는 것인가 한번 생각하면서 우리가 그리스도인답게 우리에게 주어진 믿음의 길을 오늘도 승리하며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